이게 중요하고, 이 포인트에서 병 걸린 사람 얘기를 아까 질문이 나온 걸 이야기를 하자면, 음, 유대인들은 병 걸리면 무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병이 걸렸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세오경의 레위기 제사법 중에 병 걸린 자에 대한 치유법이 나오고 그 치유법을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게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병 걸린 사람들은 죄인이다는 인식이 있어. 그런데 예수님은 오셔서 이거를 다 바꿔놨어요. 손 마른 사람도 죄인이라고 여기는 사람도 고쳐주고, 어? 간질환 자도 고쳐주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접근은 하진 않아, 않으세요. 그러니까 병 걸린 사람이 다 죄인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죄 때문에 병이 있는 것 또한 사실이에요. 양자가 다 사실이야. 지금도 선교지에 있는 제삼 세계 지역에 있는 선교사들의 보고에 의하면 지금도 귀신을 쫓아내고 그래요. 심지어는 내가 어 십오 년 전이니까 그때 이제 그 저희 집이랑 굉장히 가까운 장로님, 나중에 목사님 되신 기도원에 갔었었는데 박영문 장로님이라고 소위 이제 천국과 지옥을 증언하고 다니셨, 다니셨던 분이 있어요. 자기가 그분이 정말 극악무도한 범죄자였어. 근데 처갓집이 괴롭히니까는 처갓집을 다 죽여버리려고 칼을 놓고 장모님이랑 다 죽이려고 이제 살인 기도를 하고 이제 가야 되겠다는데 너무 피곤하더래. 근데 잠깐 졸았어. 그 졸은 사이에 하나님이 삼신청을 이제 그러니까 하늘 천국과 지옥을 보여줬어요. 근데 우리 기-, 한국 기독교 역사에 의하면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증언하신 분이 한 두 분, 세 분 정도 있는데 그분들이 서로 몰라요. 근데 증언이 똑같아. 신기한 거예요. 여하튼 그분이, 어, 그분이 집회 때 갔을 때 아프리카에서 온 아프리카 현지 목회자가 왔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두 명을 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 당시 굉장히 유명하고 각광받던 분이었는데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근데 집회에 한 이천 명 모였는데 와, 나, 나는 그때 처음 봤어. 맨 앞에서 귀신이 그 들려가지고 막 고함 지르고 떠들고 하니까 그 목사님이 나는 집회할 때마다 귀신이 나타난다고 데리고 나가라고. 아, 막 버티니까 쫓아내. 쫓아내니까 이 귀신이 널뛰어갖고 옆으로 갔어. 또 옆에 있는 아줌마는 막 잡고 늘어나. 그러니까 박영문 장로님이 그 저기 목사님들한테 부탁하고 데리고 나갔어요. 이제, 이제 널뛰는 거지. 근데 그 선교지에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뭐 귀신만 널뛰냐? 성령의 역사도 일어나요. 실제로 불치병들이 치유되고 그런 역사들이 최전방에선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칼로 무 자르듯이 모든 질병은 다 인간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그렇다고 다 귀신이다, 이것도 아니야. 그때그때 깨어있어서 분별해야 돼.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서 오 장인가? 오 장일걸요? 아이, 가물가물하네. 그 장로는 가서 병든 자에게 안수하고 기름을 바를지어다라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이피제 목사님 야고보서 오 장 맞죠? 맞대요. 네. 네. 야고보서 그 기름이 올리브유거든요. 이 올리브유가 그 당시에는 치료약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에서야 올리브유 성분이 밝혀지기 시작했는데 올리브유 안에는 어느 정도의 피부병과 속에 있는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치유 능력이 있다고 밝혀졌어요. 내가 작년 십이월에 서울대병원에서 신기술로 코 이 비중격 교정 수술을 받았는데 거기서 나한테 처방해 준 게 올리브유였어요. 환부에다 올리브유를 집어넣더라고. 이 올리브유가, 근데 이제 내가 그러다 이 홍익병원으로 이동했거든요. 홍익병원 의사가 어, 새로운 치료 방법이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올리브유라는 거, 하나님이 장로들은 기도하고 기름을 쓰라 한 얘기가 그냥 하나님이 내 기름이니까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이미 이 땅에 치유하는 치유의 방법을 다 주셨어. 내가 감기 걸렸어. 하나님 나 감기 낫게 해주세요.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야 내가 김항 저기 김내과 이비인후과 다 아스피린도 보내고 항생제도 보내고 했는데 왜 나한테 기도해? 내가 너희들 다 줬잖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치유 방법은 동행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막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병 걸렸는데 어? 담석 걸렸어. 근데 믿음으로 낫겠다고 물을 금식하고 금식을 해가지고 교회 앉아있는 거예요. 담석은 어떻게 해야 돼? 물 먹고, 아니 이거 뭐지? 돌덩이 있는 거. 결석? 담석 맞죠? 맥주 먹으면은 쇠를 쏟아내는 거. 맥주 먹으라고 하는 거, 물 마, 담석 맞죠? 그 의사들이 담석 걸리면 병원에서 이야기하거든. 맥주 마시라고. 맥주가 이뇨작용을 빨리 해가지고 담석을 빨리 뺀다고. 의사가 처방을 그렇게 해요. 담석 걸리면 맥주 마시라고. 어쨌든 담석 걸렸는데 교회 와가지고 금식을 하는 거야. 식음을 전폐하고. 물을 먹어야 돌이 빠지지. 그래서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낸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속으로 주님은 얼마나 피곤해. 지금 하실 일이 많은데 와가지고 어? 이미 다 약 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제 목, 친구 목회자가 그랬어요. 병원 갔더니 담석 걸렸더니 맥주 마시라고 한다고. 어떻게 하냐고. 내가 뭐라고 했을까? 마시라고. 어, 야, 그거 술로 마시는 게 아니라 너 약으로 쓰라는 거 아니냐고. 어? 그리고 그 포도주를 마시라는 그 기록도 있어요. 치료 방법으로 바, 바울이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접근하는 거는 옳지 않다. 음, 여하튼 이 질병이 병 걸렸냐 안 걸렸냐 해서 얘기가 길어졌는데 두 가지 방법을 다 가지고 가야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질병도 있고 인간적인 자연사에 의해서 일어난 질병도 있다. 자, 두 번째, 근심. 그래서 이제 변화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었잖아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돌판을 던져버렸잖아요. 금송아지 부셔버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모세가 나와서 이 백성들에게 외친 게 뭐였어요? 태도가 다 없애버린다는 거였거든. 다 죽여버린다는 그런 태도였거든. 근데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예수님이 부활을 이야기하니까는 근심에, 왜 근심하냐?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이 근심의 근원에 대해서는 일치되게 한마디로 얘기해요. 믿음이 없어서 근심한다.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모세가 돌판 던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어서 모세를 못 따랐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으니까 근심한다. 요게 다 똑같은 말인 거예요. 그럼 무엇에 대해 근심했냐? 질문한 것대로 그게 다 있어요. 자기가 죽음에 대해서 근심한 사람, 그리고 정말 아직 난 준비가 안 됐는데 예수님 오시면은, 하나님 오시면은 내가 부름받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이거 근심한 사람도 있었다고 하고, 또 하는 사람은 어, 죽으면 진짜 살아나는 거야? 이런 근심한 사람도 있었다고. 우리가 추측하는 모든 사람이 다 혼재돼 있다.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해됐죠? 이 성전세, 어, 명, 명훈 형제는 직장 갔나 보구나. 네, 성전세 질문 나왔는데 이 성전세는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원래 성전세는요, 반세겔을 낼지라, 뭐 누구에게 낼지라, 요거는 이제 모세 오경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성전에 낼 수 있는 헌금 십일조와 같은 맥락에서 정해놓은 여러 세금이 있어요. 십일조도 하나님이 직접 정해놓은 거예요. 성경에 나오기를. 근데 이제 성전에다 내는 게 있고 회사 다니면 저기 다니면은 세금을 내잖아요. 원래 이 성전세는 성전세는 어, 목회자와 제자들은 성전세를 내지 않습니다.
네, 성전세는 일반 사람들한테 내는 건데 여기에 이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일종의 이제 목회자 같은 신분도 있고, 근데 이제 로마에서 로마 정부가 정복하여서 우리 세금도 내라 하니까 이 세금도 내야 되냐 이슈가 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이 뭐였어요? 예수님이 둘 다 내라고 한 거죠. 사실 자녀들은 성전세는 내지 않아도 되고 어떻게 보면 로마의 세금도 보기에 따라 안 낼 수도 있어. 이 자녀가 안 낸다는 소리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레위 지파들은 내지 않기 때문에 안 내도 된다는 거야. 그러나 시험에 들 수 있으니까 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슈 있죠. 왜 한국 기독교인 종교인들은 세금을 내지 않나? 이 이슈 인터넷에서 안 읽어본 사람, 세금 관련해 종교인들 논쟁을 읽어본 적이 없는 사람, 어? 요셉 형제 못 읽어봤어요? 어, 어, 어. 아, 좀 에스엔에스 좀 해요. 어, 페이스북도 좀 하고. 하면 이게 꼭 선거철만 되면 이슈입니다. 목회자들은 세금을 왜 내지 않나? 스님들은 왜 세금을 내지 않나? 우리는 현재까지는 세금을 안 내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어, 이거는 조금 떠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이, 내가 세금 이야기 이거 옛날에 했어요? 안 했어요? 어디 가서 했나? 사역반에서 했나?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목회자들은요, 구십팔 퍼센트는 뉴스앤조이 데이터에 의하면 대한민국 교회의 구십오 퍼센트가 성도수 삼백 명 미만이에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 미만은 성도수 백 명 미만의 미자립 개척교회예요. 목회자가 저를 포함해서 우리 교회에 있는 목회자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힘든 과정 속에서도 뭐 미자립까지는 아니어도 어려운 목회자로 성장해서 자라난 목회자의 자녀들도 많이 있어요. 우리들 중에도 있고 우리 부목, 부목사님 두 분도 그래요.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 아니면 세금은 어, 저희 목회자들은 세금을 내는 게 득입니다. 우리는 목회자는 일반세를 내면요, 노동, 여러분들이 내는 노동세와 똑같은 범주 안에 우리 범주를 넣고 세금을 걷어주면 목회자의 구십 퍼센트가 영세민 혜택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을 때마다 그리고 육아 보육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의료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우리는 일반세로 노동자로서 취급을 받아주면 우리는 받는 게 더 많아요. 상위 일 퍼센트만 못 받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만 세금이 많겠죠. 결론은 우리 목회자들은 세금을 내게 되면 이거 외에도 일반 노동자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청구는 하지 않겠으나 인식의 변화가 생깁니다. 예, 간단한 예로 이제 저만 해도 새벽 네 시에 나와서 출근, 퇴근이 보통 아홉 시, 열 시예요. 월요일을 제외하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면 목사님들 사이에서 평중위에서부터 조금 위고, 여러분들이 가까이 모시고 있는 이필재 김성모 목사님은 오랫동안 밤 열 시에 퇴근도 제대로 못했어요. 네. 기, 이필재 김성모 목사님은, 김성모 목사님은 인천에 살 때는 전철에서 자다가 세 시간 자고 전철에서 또 자고 오고 그런 날이 몇 달이었대요. 우리가 노동자의 범주로 들어간다면 우리는 시간의 수당과 야간 근무에 대한 수당을 청구할 수 있는 신분이 돼요. 어, 어느 사람은 대놓고 얼마 전에 뉴스앤조이에다가 썼다, 썼더라고요. 세상에 삼기도 이런 삼기가 없다. 그러니까 목회자 직군을 넣어가지고 기자가 썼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목회자가 원하는 건 우리는 노동자의 범주로 세금을 내면요, 우리 사 대 보험도 다 받을 수 있고요. 기본적인 혜택도 다 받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여기 일반적으로 목회자 자녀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게 뭔지 알아요. 한 예로 우리 김훈 목사님은 자기 말에 대학원 갈 때까지 자기 집에 의료보험이 없었대요. 그래서 농구하다가 코가 깨졌는데 코가 깨진 걸 모르고 고등학교 때 집에서 물 틀어놓고 아빠 걱정할까봐 자기가 젓가락 놔갖고 맞췄대. 근데 잘못 맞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고 살다가 결혼하고 사모님이 벌은 돈으로 수술해갖고 이걸 다시 맞췄어요. 목회자는 돈을 모을 새가 없어요. 네. 뭐 어떻게 모으겠어요? 나, 나 처음에 전도사 나갈 때 한 달에 육십만 원 받았는데 그 돈으로 뭘 해. 그, 그래서 여하튼 우리 목회자들의 주장은 우리는 세금을 내자. 일반세로 내자. 근데 일반세로 내면 노동자로 취급이 되면 복잡한 게 두 개가 있어요. 정부가 복잡해져요. 복지 예산이 엄청 많아져. 두 번째는 교회가 복잡해져. 인건비가 상승해.
노동자 개념으로 보면. 지금은 헌신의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목회자가 그리 살지만 두 가지가 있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일반세가 아니라 특별세로 뺐어요. 특별세는요, 세금은 내지만 노동자가 아닙니다. 세금은 내지만 혜택이 하나도 없어요. 장점은 뭐냐? 가난한 사람도 백만 원, 부자도 백만 원. 똑같이 백만 원만 내면 땡이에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돈은 걷되, 나라에서 돈은 걷되 해줘야 되는 복지는 없어요. 특별세는 그래요. 이 특별세 범주가 뭐가 있냐? 옛날에 기름 들어왔을 때 기름은 부자들만 쓴다 해가지고 부자들에게 특소세 붙어서 사십 퍼센트 기름값에 유가에 사십 퍼센트 세금이 붙어있는 게 현재 기름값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부자들이나 뭐 특수계층에다가 돈만 내 하는 게 특별세인 거예요. 이 특소세로 우리 지금 종교인들에게 낸다는 거예요. 이러면 이 연봉이 많으신 분들은 더 쉬워요. 세금이 더 많아지지만 백만 원만 내면, 일 년에 백만 원만 내면 땡이니까. 그러면서 깨끗해지는데. 근데 이 문제가 있어서 이슈가 있는 거고, 간혹 나는 굉장히 비판합니다. 일부 몰지각한 교회가 전체적인 수배에 대해서 협의를 하지 않고 마치 우리 교회는 앞서 나가는 교회인 것처럼 우리는 세금을 다 내고 사업자 등록합니다. 사업자 등록 딱 붙여요. 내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도 그런 목사님이 있었어. 그러면 내가 이, 이야기해볼, 거꾸로. 목사님, 힘있고 권력 있고 세력 있는 교회가 몰지각하게 일반세, 특별세 구분도 하지 않고 세금을 내기 시작하면 가난한 미자립교회, 개척교회의 언로와 그들의 주장은 누가 해줄 겁니까? 어? 응? 응? 승원 형제가 해준대. <laughs> 네. 저희 아버지가 이제 교회는 뭐 그리 큰 교회는 아니나 전라도 지역에서는 활동을 많이 하셔서 여러 가지 영향력이 있으신 분으로 이름이 돼 있는데 국세청에서 전화 왔대. 내가 신대원 일 학년 때 이천오 년도에 한참 세금 갖고 문제 됐을 때 국세청에서 이제 어 그 재야 활동하고 하니까 오케이 할 줄 알았나 보지. 국세청 청장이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목회자들도 이제 모범을 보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금을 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그 얘기를 했대요. 두 가지. 좋다, 세금 낸다. 목회자 다 노동자로 취급해줘라. 어? 우리 미자립교회 개척교회 나가는 선교 지원금이 해마다 몇 천만 원이다.
미자립교회 목회자들, 대학생들 가는 거, 어? 지금 수도권에 택시 운전사로 하는 미자립교회 목회자가 삼천 명으로 집계되는데 우리 교단만. 이 사람들 처우, 노동자로 채우해준다면 세금을 얼마든지 때려도 우리가 내겠다. 둘째, 지금 당장 세금 내라면 우린 낼 수 있다. 우리는 재정도 튼튼하고 낼 수 있다. 단 우리가 제일 먼저 재정을 내면 미자립교회 원루와 활로는 누가 맡겠느냐. 이거 결정해주면 당장 이번 달 세금이라도 내겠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국세청에서 전화가 안 온대요. 음. 그래서 이러한 큰 범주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뭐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 종교인들은 왜 세금 안 내냐 뭐 기타 등등 하는데 다 이런 내막이 있는 겁니다. 이 내막에는 기독교인들이 제일 커요. 왜냐하면 천주교인들은, 천주교인들은 교황청에서 월급을 받아요. 세금을 때리든 안 때리든 신부님이랑 상관이 없어요. 왜? 교황이니까. 우리나라 기관이 아니에요. 카톨릭은 법적으로. 세금을 때리든 자시든 지 교회가 상관이 있지 그분들의 상관 상관없어요. 그러면 스님들, 스님들은 언제나 회의 모이면 그런데 이제 그, 그 에큐메니칼이랑 이제 이런 모임 종교인들 연합회에서 이제 아버지한테 얘기 가끔 들으면 스님들은 인생 뭐 하나로 왔다가 무념무상이요, 옷 한 벌 왔다 옷 한 벌 가지, 세금 때리려면 때리셔야 괜찮아요 이런데. 어, 스님들은 언제나 그런데 근데 이들 안에는 그 속내가 있어요. 스님들은요, 스님들이 쓰는 모든 물건은 공적인 돈입니다. 사례를 따로 안 받아요. 이 주머니가 내 주머니고 내 주머니가 이 주머니예요. 세금을 때리나 안 때리나 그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그 돈이고 그 돈이 내 돈이. 그리고 이 절당은 당회가 없어요. 무언가 의결 민주주의 체계가 없어. 여러분 뭐 스님들이 재직회하고 공동회하고 하는 거 봤어요? 없어 그런 거. 그러니까 나는 재산이 없고 그 재산도 내 거고 내 것도 그 재산이고. 그래서 스님들이 타고 다니는 차들은 뭐 다 외제차예요. 다. 내 차 아니야, 절차야. 내 타고 다니고 은퇴는 언제든 내가 죽으면 은퇴지 뭐. 그, 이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고 내, 뭐 상관없어요. 우리 기독교가 이게, 이게 이슈가 민감한 거예요. 이게. 음. 이해됐죠?
네.
이거 굉장히 민감하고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는 문제니까 내가 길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목회자들이 세상이 지적하는 것처럼 세상이 손가락질을 하는 것처럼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내가 제일 답답한 건 꼭 손석희 씨 토론이나 이런 데 나가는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이러한 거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주님이 어, 목회자에게 세금을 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욕하냐고. 어, 그래 나 그런 토론에 나도 몇 번 들었어. 계속 들었는데 볼 때마다 나도 막, 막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 닫히고 그래. 근데 여러분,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예. 또 그분들은 또 이렇게 공부하지도 않아. 이게 우리 젊은 사람들의 큰 이슈니까. 그래서 세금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인식을 가지고 이해를 하시고, 혹시 마을 중에서 특히 새가족들이 이런 질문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 잘